안녕히 주무셨어요. 벌써 다 했네? 빵 내가 쌀게.
그래.
이랑 이거 단호박 맛있던데?
그래서 사과 넣으면 맛있지.
단호박도 맛있더라고 이거.
사과 있는 거.
청국장, 청국장도 쌀뜨물로 하나 보네. 빵을 만들어 볼까? 자, 엄마 것도 쌌어요.
다 또 어려서 놔둬. 여기서 사과라도 쓸어갖고 더 해놔야 될까, 먹을 거.
어, 이거 안, 이거 안 맞네? 아닌가 봐.
그게 아니지.
어, 이게 이거구나.
응.
아, 그럼 계란 후라이 말고 이거 먹자.
어?
후라이 안 하고 이거 먹자고.
이거, 이거?
이거 장아찌.
아, 장아찌. 장아찌 여기다 놓으면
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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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개. 찌개, 찌개. 와. 메뉴 소개 시작!
<laughs> 청국장, 코다리찜, 배추김치.
청국장, 코다리, 배추. 안녕히 주무셨어요. 벌써 다 했네? 빵 내가 쌀게.
그래, 자.
음. 사과 넣었어?
응.
이거는 호박, 단호박이랑. 이거 단호박 맛있던데?
그래서 사과 넣으면 맛있지.
단호박도 맛있더라고, 이거.
사과 있는 거. 주스.
음. 아, 청국장이구나. 청국장, 청국장도 쌀뜨물로 하나 보네? 아, 비가 그냥 엄청 많이 오네.
그러게 말이야. 아우, 겁나 좋아.
어. 왜 이래, 날씨가.
이렇게 넣으면 맛있어.
응, 알았어. 엄마 것도 싸라고? 다섯 개. 알았어. 물 안 드셨죠? 물 한 잔 마시고.
바꿔줄까?
바꿔줘.
일찍 먹는다며.
어, 일찍 먹읍시다.
밥 안 줬대.
<laughs> 네, 도대체 몇 시에 일어나신 거예요?
난 다섯 시에 일어났어.
<laughs> 뭐 도와주고 하고 할 자식이고 할 게 없네. 일찍 일어나서.
아침에 반찬 있는 거 먹어야지.
어.
먹어치워야지.
그럼 오늘 뭐 따로 뭐 할 게 없네?
응. 할 거 없어.
밭에 나가서 할 것도 없고 비가 와가지고. 여기다 이거 덮어놓을게, 엄마.
어?
덮어놓을게.
응.
아우, 콧물 나와.
사가지고 쓸어서 하고 저기다 섞어놓을까?
어?
아니면 먹을 때 썩 쓸어서 해.
빵은 내가 만들게요. 어우, 쌀쌀하네. 쌀쌀해.
쌀쌀해.
빵을 만들어 볼까? 이거 단호박으로 하면 마, 마요네즈 안 넣어도 맛있던데.
다 마요네즈 안 먹어.
음.
거기다 마요네즈 지을 것 같더라고.
음.
엄마 두 개?
응.
오늘 토요일이잖아.
그래.
오늘 저녁에 뭐 해 먹지?
아이고, 갈비탕 먹어야 돼.
갈비탕 먹어야 돼?
갈비탕 나도 먹어봐야 돼.
내가 새로운 거 해주려고 그랬더니 그거 <laughs> 갈비탕 먹어?
아니야, 갈비탕 나도 먹어.
알았어.
듬뿍듬뿍 싸. 여기다, 여기다 넣는다.
어.
어, 아이고, 아이고.
다 했네?
응?
밥만 되면 밥만 먹으면 되네?
응, 돼. 반찬 뭐 안 하니까 뭐.
응. 지금 비 와서 밭에서 뭐 할 것도 없네.
비 와서 밭에 가서 뭐 아무것도 못해.
파 모종 시킨 거 이제 올 건데?
어?
파 모종 시킨 거 온다고.
오늘 온다고?
오늘이, 오늘, 오늘이 토요일 날도 오라 모르겠는데 오늘 올 거라마?
비가 그쳐야지 무엇이 있지?
그러게. 아,
오늘 비가 와서 뭐 일하냐? 사모장 그냥 놔둬도 상관없어.
파모종은? 자, 엄마 것도 썼어요.
다 또그려서 놔둬. 여기서 사과라도 쓸어갖고 더 해놔야 될까? 내가 먹을 걸.
어, 이거 안, 이거 안 맞네? 이거 아닌가 봐.
그게 아니지.
아, 이게 이거구나.
응. 이 뚜껑을 덮어야 맞지.
이거 뚜껑. 이건 뚜껑이 아니고.
여기다 사과도 조금 더 쓸어서 해놔야 돼.
사과?
이게 여기다 놓자고 채워갖고 또 넘어져.
응, 알았어.
고기 사과도 있고.
사과? 이건 여기다 집어넣는다.
응, 이거.
사과 넣으면 더 맛있지 뭐.
그러니까 씹히는 게 있으니까 맛있지. 생각을 못했어. 사과도 있는 거.
비가 조금 오는 게 아니고 엄청 많이 오네.
지금도, 지금도 많이 와?
어.
아, 맞아. 아까 저 여섯, 세 시서부터는 퍼붓어, 퍼붓어.
어. 퍼봤어?
응.
지금 퍼볼 정도는 아니고 계속.
퍼붓어, 아까. 내 거는 길어놨나?
<laughs> 엄마 여기다 넣었는데.
응.
여기다 놔도 되잖아.
이거 놔두고. 길어놔.
이거 쉬어. 좀 먹어.
이거 두부는 언제 집어넣어?
나 내가
엄마가 해? 그럼 나는 뭐해? <laughs> 나는 놀아? 이것도 집어넣어야지. 이것도 여기다 놓는다.
이게 뭔가?
이거 장아찌.
아, 장아찌. 장아찌 여기다 놓으면 되겠네.
그럼 오늘 저녁에 갈비탕? 가- 저녁에 갈비탕 먹는다고?
이렇게 먹었어. 주워 먹고 또 먹어.
어?
다 주워 먹고 사야 돼, 여기 나.
아침에 나도 다섯 시에 일어나야 뭘 조금 도와주겠구만? 벌써 다 하셨네?
뭐 도와주고 뭐가 있어. 반찬 안 할 때는 안 도와줘도 되는데 저거 다 주워 먹으면 반찬 던질 때는.
계란 후라이나 좀 할까? 계란 후라이. 하나.
아유, 저런 누가 이거 지금 해요.
이따 밥 먹을 때 하나씩 해서 먹읍시다. 괜찮아?
응.
계란 후라이 내가 해줄게. 비 와서 뭐 아무것도 할 게 없네.
뭐?
비 와서 아무것도 할 게 없어.
이거 와서 구워.
고양이 안 왔지? 고양이
어저께 먹어야 그래서 내가 밥을 줬더니 먹고.
어제 왔었어?
어제 왔어, 어제.
배 많이 불렀지?
그건 안 봤는데. <laughs>
<laughs> 배가 불렀, 배가 불렀더라고.
불렀는데 때는 안 봤어.
저기 한번 가봐야겠다. 고양이 있는지. 둥지를 만들어 놨는데 고양이가 안 오네. 응? 고양이가 없구나. 이거 난로는 아주 깨끗하게 잘 됐네.
어?
이건 완전히 딱딱하게 다 굳었어.
아이, 그 찌르면 이랬는데.
고구마가 잘 돼야 여기 고구마를 겨울 내내 잘 구워 먹는데. <laughs> 고구마 쪄, 쪄 먹는 것보다 구워 먹는 게 더 맛있던데?
원래 고구마도 이제 많이 안 와놨을 것 같아. 비가 이렇게 오고 뭐 햇볕을 봤어야지.
<laughs> 저 두 고나 캤을 때 그거 별로 안 나눴잖아.
햇볕을 별로 보는 날이 없어. 그 절로 갖다 놔야 되는데.
빵 다 먹었나?
어, 다 먹어.
빵 사와야 되겠네?
좋아, 저 비닐로. 걷어, 걷어.
빵 사올게요. 아유. 아우, 왜 이렇게 침이 나와?
아유.
숭늉도 오나?
어?
숭늉 고양이도 와?
어쩌다 와. 어쩌다 와, 어쩌다.
쌀뜨물 넣고.
다시 다 넣고. 다시 달려야지. 다시 다 넣으면 다시 달리면.
다시 다 넣으면 맛이 안 난다고?
응.
아유, 나도 줘봐.
간이 맞나?
어, 맞아.
맞지?
어, 맞아.
이렇게 하면
어, 맛있겠다. 청국장 뭐 맛있는데 뭐.
아, 소국장을 안 넣네. <laughs> 아이고, 안 넣었어.
청국장 넣어야지.
먹게 생겼는데?
많이 넣어, 청국장.
물어 떠야 돼.
넘어?
또 넘지, 이거.
이따 졸이면 좀 더.
그거 떠야지. 물로 하나만 끓이면 한 개 시켜 먹으니까 많이 끓여놓으면 맛이 없어.
많이 끓여놓으면 맛이 없지.
아, 그래. 이렇게 끓여서 먹어야 돼. 도시락 안 사니까 물로 하나만 끓이면 충분히 먹어.
응.
좀 이따가 저 먹고 나서 국물 붓다가 또 <laughs> 전선에 저녁에 먹어야 될 것 같은.
응.
이렇게 많네, 국물이.
아, 맛있겠다. 청국장.
어, 너무 얼른 열어야 되네.
일찍 밥 먹읍시다.
밥 좀 먹어야지 뭐.
어.
일찍 먹겠네.
어제도 몇 번 깼어?
어?
어제도 몇 번 깼어?
아유, 나 어. 기본이 세 번이야. <laughs> 화장실 세 번 가야 돼.
<laughs> 아이고.
기본이. 기본이 세 번이야.
그럼 뭐 깊은 잠을 못 자겠네.
한 두 시간?
두 시간 깊은 잠 자는 거야?
두 시간은 깊은 잠 자나.
낮에, 낮에, 낮잠 좀 주무셔?
아유, 낮잠이 이거 나 밤에도 잘 안 자는데 낮에 잘 자겠냐. 그래도 낮에도 뭐 두루룩 자겠지 잘.
음.
뭐 할 일 없으니까 그냥 뭐.
어제 잠깐 나와보니까 엄마 코 골고 잘 주무시던데.
<laughs> 밤에?
어, 밤에.
그러니까 토막잠 잘 자는 게.
내가 왔다 갔다 업어가도 몰랄 정도로 잘 주무시던데. <laughs> 어.
그래? <laughs>
반찬 끓여놔?
아이, 반찬? 다 돼가는데 끓여놓지 뭐.
끓여놓을게.
먹던 거 그냥 끓여놓고 먹어도 될 것 같아.
어. 열무김치. 이건 뭐야? 도라지.
더 안 끓여놔.
도라지가 다야?
아, 또 있어.
도라지 조금 꺼내야 되겠는데? 이거 오이김치 그냥 먹으면 뭐.
그건 뭐야?
오이김치.
오이김치 좀 끓여야겠다.
도라지도 그냥 이것만 먹던 거 이것만 먹을까?
어, 도라지 그만 넣어.
오이도 다 안, 안 꺼내도 돼.
안 끓였는데? 그거 대충 있어도 돼.
어, 오이. 전도 조금 데울까?
어? 아니, 돈을 뭘 대워.
전도 조금 데울까? 데우지 마?
계란 후라이 했는데.
응, 계란 후라이 할까?
좀 전이나 너 싸갈 거나 좀 싸야지.
전 조금 쌀까? 이거 나가, 나가 김치.
아, 전 아직도 많이 남았네.
전찌개 한번 또 해먹어야지. 음. 계란 후라이 이렇게 많은데 이거.
아니, 그럼 계란 후라이 말고 이거 먹자.
어?
후라이 안 하고 이거 먹자고.
이거?
응. 이거 음, 먹어 쉬어야지, 이것도.
또 데워야 돼. 저 칼도만 갖고 와서 쓸어야 돼.
나 이렇게 가져가서.
쓸어서 반만 가져가. 반만
반만해?
수, 쓸어서 놓아. 그냥 뭐다 집어넣다. 찌개 해먹어.
이거 계란말이네, 이거.
하나 여기 한번 더 전찌개 한번 해먹으면 그것도 데워야 먹어. 쓸어서 나도 쓸어서 이것도 쓸어서 먹어.
어? 쓸어서 먹어?
기름 묻은 손에 쓸어.
응, 알았어. 나 손 닦았어. 계란말이식으로 썰으면 되잖아. 이것도, 이것도 데워서 먹어야지.
접시에다 놔둬. 여기. 저기 접시도 맨날 데우는 접시는. 내일 아침에, 내일 아침에 저거 해먹어.
뭐?
어. 찌개, 잡탕찌개.
<laughs> 전찌개? 그냥 데우고.
저녁에는 뭐 된장찌개 해먹어. 미역국, 미역국 먹고 남았어. 그걸 먹고.
어, 보글보글 잘 끓는다. 밥은 얼마나 남았어?
다 돼갖고?
육 분 남았네.
다 돼가 이제 먹어야 돼.
내일서부터 아침 이렇게 일찍 먹읍시다. 나랑 같이 요리해가지고.
알았어.
<laughs> 일찍 먹어도 괜찮죠? 눈, 눈 뜨면 배고파.
일찍 먹어.
일찍 일어나도 눈 뜨면 배고프지 않아?
신경만 쓰면 내가 먹어. 먹고 신경만 쓰면 뭐 일찍 먹었지.
일찍 먹고 밭일을 나가야겠어.
배추김치, 배추김치. 어떻게 했어?
배추김치 안 꺼냈는데 배추김치 저기 김치냉장고에 있나 보는데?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배추김치 여기 있어?
아, 내가 그래. 이것도 이제 괜찮아. 먹을만 하던데. 안 들어가.
어. 아, 배추만 잘 되면 되는데 안 되면 계속 뽑아서 먹어야겠네.
미리래, 미리라도 먹어야지.
어?
미리라도 먹어야 돼. 꽉 넣어. 이거 끓여야 되는데.
뭘 꺼내?
청국장.
꺼내?
응.
아직 밥이 돼야 꺼내지.
다 됐어, 이제.
꺼내나?
가서 와, 내가 끓여.
내가 꺼낼게. 내가 꺼낼게.
어, 조심해.
내가. 어. 어. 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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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개. 찌개, 찌개. 와. 뚝배기가 나서 안 익는구나. 이것도 돌릴까, 그럼?
어, 돌려. 거기 다, 다 익었나가. 한좀 싸야지. 야.
어, 뜨거워. 빨리.
밥이 다 됐구나.
호박은 조금 먹게.
어머니 조금만? 뭐 밥이 딱 조금밖에 안 돼. 안 돼.
나 조금 했어. 난 조금 만들어 많이 먹어.
그 다야.
다야. 해 먹으라고 저녁에.
이거 이거 쌀 얼마나 집어넣은 거야?
한 컵 반.
한 컵 반 넣으면 되는 거고.
응. 한 컵 가지고 모자라고. 팬에게 한 컵 반.
메뉴 소개 시작!
<laughs> 청국장, 코다리찜, 배추김치, 계란 후라이, 계란 마리, 그 김, 볶음김치, 오이, 응.
청국장, 코다리, 배추, 계란말이, 볶음김치, 오이, 통지,
나박김치,
나박김치,
고사리 도저 도라지 먹던 거, <laughs> 열무김치, 꽈리고추 볶은 거, 김.
도라, <laughs> 도라지, 까리, 열무김치, 꽈리고추 김. 와,
아, 반찬 이거 다 먹나 보다.
청국장 맛있겠다. 간 맞아?
아, 간맞아.
잘 먹겠시오, 어머니.
조금 덜어도 돼, 너한테?
어, 사도 돼요.
아, 살이 쪄갖고.
자전거 좀 타. 나도 살이 쪄가지고.
자기는 저거 타나마나야.
왜 타나 말아요? 타면 좋지.
뛰어야 되는데.
어?
뛰어야 되는데 뛸 수가 있어, 이거.
아, 저거 좀 조금씩 타도 괜찮아. 아우, 나 완전히 고봉밥이네. 아우.
코다리찜 마지막에.
어?
코다리찜 마지막이라.
코다리찜 마지막? 추석 때 만든 거? 아,
이거 소금도 안 넣고 했을 거야, 아마.
음, 그래.
소금을 조금씩 넣은 거야.
간장 찍어 먹든가.
간장 찍어 먹어? 간장 여기 없을걸?
저쪽에 있는 거 아니야?
간장 내 먹자 저거구나.
오늘 먹으면은 추석 밀린 거 다 먹나?
아직도 남았어.
남았어?
오늘 저거 온풍기 좀 돌려. 습하니까요.
이십오 도 되면 되지?
예. 오늘 올 때 뭐 사올 거 없네?
이제 빵 사와야 돼.
빵만 사오면 되네? 어. 청양고추 어제 갖다 넣었는데.
있어?
응.
그거 싹 들어가? 꽉 차?
아우, 남아. 올해는 조금 가져왔잖아. 작년에 큰 봉투 가져왔는데. 어. 둥지에 가보니까 없던데.
뭐?
고양이가 없어, 둥지에.
그것도 나.
저녁에 또 먹어. <laughs> 엄마 회사 다닐 때 그때도 추석 때는 좀 맛있는 거 나왔나? 회사에서?
회사에서?
응. 회사에서는 똑같지?
생각 안 나. <laughs>
<laughs>
회사에서 선물 줬잖아.
선물?
문서도 그 저거 가져온 거 선물 준 거 가져온 거 같은데?
뭐?
탐피칸 가져왔잖아. 선물 줬어.
아니야. <clears throat> 오면서 들려갖고 사자 그래서 샀어.
그래?
사만 얼마나 그러던데? 회사에서 준 거는 조금 해가지고 집에다 놔뒀대, 그거는.
음.
또 이거 새로 한 김치 하니까 이거 새로 한 김치만 손에 가네 또. <laughs>
간이 배서 안 돼.
우리 겨울에는 청국장 말고 뭘 먹지 또?
어, 김치찌개 먹고.
어, 밥 한 숟갈만 더 먹지? 엄마?
어? 가서 뭐.
그만 먹어?
살짝 갖고
나 아직 반도 안 먹었는데.
걸어다니기도 힘들어서.
어, 꺼내놔야 뭐 하나도 손이 안 가네.
찌개 먹으면 뭐.
옛날에 <clears throat> 식구들이 한 집에 살 때 아버지, 누나, 형 다 살 때는 이거 금방 없어질 텐데.
그래.
둘이 먹으니까 맨날 똑같네. 맨날 먹어도 계속 남네.
은선애가 먹는 게 셀 거야.
식구가 있으니까 아무리 여자들이라 그래도.
여자도 먹지, 여자는 안 먹어. <laughs> 이거 하- 너도 하나만 먹었다, 이거 하나 더 먹어.
음. 대추는 다 말랐나?
이렇게 다 말랐으면 고추, 꼭지 따서 말려야지.
어우, 뜨거운 거 먹으니까 덥네.
나박김치 섞어버려도 맛있네.
나박김치? 장원 살 때 거기 있는 사람들 다 친척인가? 어? 장원 살 때 말이야.
어.
주변에 있는 사람이 다 친척이야?
그 주변에 사람이 친척이야. <laughs>
친척이 아닌가?
친척은 상화전에밖에 없어.
음.
석신애가 돼서 석신애.
거기 석씨가 많아? 그 석씨들끼리는 다 친척일 거 아니야.
거진 다 석신이야.
음.
그렇지.
옛날에는 같은 성씨끼리 이렇게 모여서 살았나 봐.
어.
우리 대구 살 때도 다 그, 여기도, 여기 무슨 시야?
응, 여기도 그렇잖아. 여기 최씨가 대승인데, 근데 본토백이 못 만들고 못 써. <laughs> 어, 최씨가 대승인데, 다 그냥 외지에서 온 사람이지.
여기 최씨가 많은데? 음. 외지에서 온 사람이 더 많을걸?
좀 맞지. 돈 다 줘서 더 넣어야 되겠다. 이거.
응?
먹질 않아갖고 뭐.
다 더 보자. 음. 어, 김치도 한 두 개만 꺼내놓고 다 먹은 다음에 꺼내야겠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자꾸 공기에 접촉하면 분내가 나더라고.
음, 그러니까. 먹고 꺼내고 먹고 꺼내고 그래야겠다.
아, 이것도 못 다 먹겠네. 이거 또 떨어져 나왔어. 청국장 저녁에 그거 데운 거야. <laughs> 그대로 놨네.
그래?
반찬 여러 가지니까 밥만 해갖고 먹어.
어, 그,
아직도 깜깜하네?
깜깜해. 여섯 시.
여섯 시 반인데?
응, 깜깜해, 이제. 해가 안 뜨니까. 구름에 다 가려가지고.
아이,
이제 목욕탕 가야겠어.
목욕탕가. 야, 아직 안 그러지 않아? 이거 먹어, 안 먹어? 이거 한 푼 남겨놔?
아니, 아니, 아니. 다 먹었어, 밥.
다, 다 여기다 담아?
응. 와. 어, 나 밥 너무 많이 먹었다.
지금은 김치냉장고에 있네. 갖고 김치냉장고에 넣어야 돼. 냉장고에 넣으면 못 먹어.
어?
냉장고에다 넣으면 못 먹어. 무슨 냉장고에 넣어도 되겠지.
김치냉장고가 더 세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김치냉장고에 넣으면 되는 거지. 다 먹었지?
예, 다 먹었어.
저녁엔 반, 밥만 줘.
아유, 잘 먹었어요.
내가 설거지하고 가면 되겠다.
아유, 내가.
어?
내가
나 시간도 많이 남는데 내가 하지 뭐.
아니, 내가
아우, 잘 먹었어. 그럼 짠하고 끝냅시다. <laughs> 짠하고 끝내.
내가 내가
아유, 잘 먹었어, 어머니.
내가 많이 벌고 왔겠네.